네, 어, 건일입니다. 어, 정말 이번 closed beta 버전 육 점 이 콘서트가 저한테 너무 큰 의미가 있는 콘서트였던 것 같아요. 물론 지금까지 했었던 모든 공연들이 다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뜻깊은 그런 공연들이었지만 이 인생 처음으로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의 목소리로 노래를 전하는 무대가 껴있는 그런 공연이다 보니까 확실히 더 열심히 또 준비를 하고 그러면서 뭔가 이 무대를 보러 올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음, 어, 저는 이 저라는 사람은 어, 언제 가장 행복하냐 물어, 물어보신다면 진짜 내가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나로 인해 또 힘을 얻을 때 그때 너무 행복하거든요. 뭔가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진심으로. 어, 네. 어, 이게 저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막 살다가 막 힘든 일이 생기거나 좀 막 속상한 일이 생기거나 막 그럴 때마다 일단 일 차적으로는 당연히 어, 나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왠지 모르게 아, 내가 이렇게 힘든데 내 주변에 있는 내 사람들은 또 얼마나 힘들까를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아, 나만 이거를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닐 텐데 어, 또 그러다 보니까 또 내가 이렇게 힘들 때 나는 어떻게 힘을 낼까 하면 그냥 늘 우리 빌런즈가 편지도 너무 예쁘게 <laughs> 써주고, 예. 그리고 또 이렇게 그 뭐냐 이거, 이거 아시죠? 이거 이걸로 막 예쁜 말 맨날 보내주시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콘서트 때마다 와가지고 볼 때마다 너무 든든하게 자리를 지켜주고 계셔가지고 그래서 그냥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여러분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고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을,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런 무대도 준비해 왔고요. 네. 그래서 네, 사실 제가 아직 모니터링을 못해서 얼마나 잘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, 한번 끝나고 <laughs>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난 빌런즈 믿어. 난 빌런즈가 잘했다고 하면 잘한 걸로 믿고 있을게. 어. 그리고 내가 아직 기타하고 노래가 부족한지, 부족할지언정 난 정말 진심을 다해가지고 불렀어, 불렀어가지고 그게 우리 빌런즈한테 다 이렇게 전해졌었을 거라 믿어요. 알겠죠? 음. 진짜 아까 저기 위에 올라가 있는데 그 딱 내려보는데 내가 진짜 막 우주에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또 이 응원봉들이 다 이렇게 막 들려 있으니까 진짜 무슨 영화에서 볼 법한 그런 순간을 내가 딱 그렇게 서 있으니까 정말 잊지 못할 또 이런 추억, 잊지 못할 이 한 페이지 <laughs> 선물해준 우리 빌런즈한테 그리고 여기, 여기 계신 모든 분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얘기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진짜 네, 멤버들도 계속 열심히 무대 만들어주고 또 제 개인 무대 준비하느라 또 이 옆에 멤버들이 정말 많이 도와줬거든요. 그래서 너무 고맙다라는 얘기도 하고 싶고, 그리고 네, 우리 빌런즈 우리 엑디즈 콘서트 오면 계속 뛰어노느라 이 유산소 운동하느라 힘들 텐데 그 한 명도 불평 불만 없이 너무 신나게 계속 뛰어놀아줘가지고 나 너무 고마운 것 같아. 그래서 우리 계속 건강하게 오래오래 봅시다. 알겠죠? 음. 주연이가 얘기한 것처럼 더 좋은 환경에서 뛰어놀 수 있는 곳으로 우리가 빨리 또 이렇게 최대한 해볼 테니까 그때까지 우리 빌런즈는 그냥 건강하게 밥 잘 먹고 운동하고 어, 그러고 있어요. 알겠죠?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건일이었습니다.